매일매일 입시 준비에 여념이 없는 고삼 그리고 N수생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수능 특강 영어 연계교재 세 권의 어휘를 최단 시간에 최대 효율로 암기할 수 있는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 카톡에 유봇 수능 특강 영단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찾으실 수 있고요. 대화하듯이 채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전 단어를 빠른 시간에 암기할 수 있습니다. 유형편, 주제편, 테스트편, 그리고 각 챕터별, 문항별로 학생의 필요에 맞게 범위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. 범위를 설정하면 여러분만의 단어봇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. 전체 단어 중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바로바로 보여주면서 의욕이 돋도록 랭킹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한 단어를 여러 유형으로 암기할 수 있도록 문제 유형이 계속 바뀌면서 나오고요. 여러분이 아는 단어는 문제에서 사라지고 잘 모르는 단어는 여러 번 반복해서 암기하도록 신박한 인공지능이 여러분을 도와줍니다. 금쪽 같은 공부 시간 단어 한 개 쓰지 마시고 남는 시간에, 이동 시간에, 버리는 시간을 살짝 투자하시면 단어는 끝! 최단 시간, 최대 효율, 거기다 재미까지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의 성공을 늘 응원합니다. 화이팅!